사연은 인천 서구 아라동에 살고 있는 다아라 씨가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오, 왠지 핑크빛 가득한 느낌인데요. 첫사랑에 관한 사연이라고 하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 서구 아라동에 살고 있는 다아라입니다. 얼마 전 10년 만에 동창회에 갔다가 학창시절 친하게 지내던 서달로 오빠를 만났어요. 아, 오빠는 여전히 멋있었죠. 먼 발치에서 오빠를 그저 바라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빠가 저한테 와서 반갑게 얘기를 건네주었어요.
아라야, 진순이 하는 얘긴데 나 너 참 좋아했다.
어머! 오빠! 아, 나도 오빠 너무 좋아했거든. 한참을 오빠와 나는 서로 바라보았지요. 학창시절 이것저것 세상의 잣대를 들이밀지 않고 순수하게 좋아했던 제 첫사랑 서달로 오빠를 소환해준 곡이 있습니다. 나미의 빙글빙글. 이 곡을 내 마음속 플레이리스트에 담아.